자, 최근 빈대 문제가 정말 심각하죠. 저희도 근래 빈대 관련 퇴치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작은 벌레가 바로 한국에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빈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빈대의 크기가 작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서 지금처럼 확대를 해보면은요, 어, 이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네, 이 녀석이 요즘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저희가 채집한 빈대의 모습입니다. 어, 상당히 징그러운 모습을 좀 띠고 있죠. 일단 저희는 다른 언론들과는 달리 방역업체이기 때문에 해외 어떤 자료 화면을 따로 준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실제로 한국에서 빈대 문제를 직접적으로 겪고 있는 곳에 방문을 해서 어, 실제로 진짜 촬영한 영상이니 요즘 한국에 이런 빈대가 나타나고 있구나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 또 아, 이런 식으로도 해결을 하고 있구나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빈대 퇴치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방제 방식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뭐 물건을 온전하게 보존하면서 퇴치를 진행해야 되는 수요도 있고, 어, 그런 물건은 뭐 훼손해도 되고 어떻게든 빈대만 잡아달라고 하는 어, 그런 퇴치 수요도 있기 때문에 각자의 입장이 정말 다 달라서 정말 어렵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인천에 있는 외국인 숙소로 넘어가서 저희가 실제 방문한 현장인데요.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방처럼 생겼죠. 이제 벽을 한번 보면은 어, 네, 여기 지금 빈대똥이 정말 많이 보이네요. 어, 여기도 보이고요. 어, 천장에도 조금 빈대똥이 많이 보이기는 합니다. 일단 제일 심한 방이 이 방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어, 지금 보시는 이런 이물질이 묻은 듯한 모양은 거기 계셨던 분이 빈대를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렇게 찍 눌러 잡는 과정에서 빈대 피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모습이 벽지 사이에 이렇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이 방에 정말 많은 빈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검은색의 점 찍는 듯한 모습이 많이 보이죠. 이게 바로 빈대 똥이고요. 약간 바퀴벌레 똥하고 비슷한 모습을 띠고 있기는 한데 어, 이런 모습이 바로 빈대 똥이라고 할 수 있고, 요런 똥이 모여있는 장소가 바로 메인 빈대의 서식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면 굉장히 좀 심한 상태라고 할 수 있고, 빈대가 좀 많은 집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진 속의 방은 이 캐비넷 안쪽에서 빈대가 서식을 해서 문제를 일으킨 방인데요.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빈대에 대한 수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물건을 온전히 보존하면서 방역을 진행해야 되는 공간도 있고, 물건을 다 버려도 좋으니 빈대만 잡아달라 라고 하는 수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빈대가 이 선반 내부에 실제로 서식을 하고 있고, 이 선반을 버리면 빈대의 알, 성충 깔끔하게 해결이 되지만 어, 내부 사정상 이런 선반을 함부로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선반 내부에 있는 빈대 서식지를 모두 찾아서 방제를 하는 방식으로 지금 빈대를 퇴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선반이 어떻게 빈대의 서식지임을 알 수 있었을까요? 어, 우선 사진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얗게 생긴 게 바로 빈대의 알입니다. 굉장히 작죠. 크기는 거의 참깨 수준만하게 작은 형태로 되어 있고, 이 근처에 검은색의 빈대의 똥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서랍장이 이 방 안에서의 메인 서식지임을 바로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지금처럼 청소기를 이용해서 캐비넷 내부 외부에 숨어있는 빈대를 빨아들이는 작업을 통해 퇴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스팀기를 이용해서 고열로 죽이면 되지 이걸 왜 굳이 찾아서 다 빨아들이는 건가요?
보통 빈대를 퇴치하고자 할 때 스팀기 같은 열처리 방식을 통해 방역을 진행하곤 하는데, 저희는 스팀기를 사용하지는 않고 방역을 진행하였습니다. 열처리 방식의 빈대 작업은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 열 투과율과 열이 플라스틱을 녹인다는 점입니다. 빈대는 숨어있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안에 깊숙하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숨어있는 빈대를 처리하기 위해선 열이 정말 내부 끝까지 잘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처럼 캐비넷 내부, 외부 두 군데 모두 포진되어 있는 상태에서 겉에만 이렇게 스팀기를 처리하게 되면 내부 속 안에 있는 빈대까지는 열이 도달하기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판단해왔기 때문에 스팀기를 잘 사용하지 않았고, 또한 내부 안에 기자재가 전부 다 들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내부 안을 스팀기로 쏘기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작업 다음에 잔류성이 높은 살충제를 사용하여 남아있을 만한 빈대를 처리하였고요. 그 주변에 있었던 침대와 빈대가 있을 만한 구역 역시 전부 다 살충 처리를 진행하여 남아있는 빈대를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막는 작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아, 정말 길죠. 빈대는 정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작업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여간 까다로운 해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보통 그냥 단순히 약품을 뿌려서 해결되면 참 좋겠는데, 빈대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방식도 써야 되고 화학적인 방식도 써야 되기 때문에 정말 퇴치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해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무튼 이런 기자재 작업을 다 마치고 이제 외부 원인인 벽이나 바닥, 벽지의 틈새를 막는 작업을 통해 어, 빈대의 외부 이동이나 유입구를 차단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런 막는 작업 역시 굉장히 까다롭고, 어, 하나의 장소를 막는다고 해서 다른 작업을 이렇게 뛰쳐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막는 작업을 정말 꼼꼼하게 막아야지 유입 경로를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희 역시도 실리카겔을 어느 정도는 활용을 하였습니다. 저희의 경우에는 이 규조토를 사용하지는 않고 다른 것을 사용을 해서 어, 규조토와 동일한 방식으로 이제 퇴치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런 전기 콘센트 같은 경우에 입자가 좀 큰 그런 바르는 방식을 통해서 빈대가 이제 출몰을 하지 못하게끔 파우더 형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또 빈대가 추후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기 위한 모니터링 작업 같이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런 작업을 마친 다음 이제 마무리 단계로 기계를 활용하여 집안 전체적으로 살충제를 도포해 숨어있는 빈대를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어, 영상 자료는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간략히 찍은 것이고 실제 현장에서는 이것보다 훨씬 복잡하게 어, 작업했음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밖에 다른 곳도 가서 작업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오, 이 방은 실제로 살아있는 빈대가 직접 보이네요. 그래서 좀 전과 같이 이렇게 잔류성 살충제를 분사 작업을 진행을 하고 이제 막는 작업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빈대 작업을 잘 퇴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 빈대 문제로 겪고 계시다면 저희 홈페이지에 이천일 년부터 겪었던 다양한 시공 사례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